안녕하세요. 성장하는 먹요정입니다. 네, 오늘 카메라를 켠 이유는 아시겠죠? 네, 제가 얼마 전에 그 책을 몇 권 구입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어제까지 원래 택배가 대체휴일 때문에 쉬는 날이었는데 생각보다 빨리 왔어요. 그러면 제가 어떤 책을 샀는지 같이 보실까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박스까지 마저 뜯고 한꺼번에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제가 알라딘이랑 교보 두 군데에서 제가 책을 주문을 했어요. 근데 이제 먼저 소개를 해드리자면, 제가 책을 구입을 하게 된 이유, 구입을 왜 했냐? 저는 진짜 책을 잘 사는 편이 아니에요. 집이 워낙 이제 작기도 하고 이사를 자주 다녀서 너무 짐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제 도서관에서 빌려보고 정말 필요한 책을 사는데, 제가 좀 습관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독서 모임을 하게 되면은 그 책은 제가 반드시 사서 읽는 습관이 있어요. 근데 이번에 제가 온라인으로 독서 모임을 하나 하게 돼서 그 책을 사기 위해 이번에 이렇게 <laughs> 주문을 하게 됐습니다. 이번에 짜잔! 이번에 독서 모임을 할 책이 바깥은 여름이에요. 김애란 작가님의 소설인데요. 사실 제가 소설이랑 별로 안 친해요. 별로 안 친한데 이번에 모이신 분들의 대다수가 약간 소설이랑 많이 친하진 않으신 분들이어가지고 어떤 걸 해볼까 하다가 좀 여름도 끝나가니까 여름이랑 관련된 걸 하나 해보면 재밌지 않을까? 라는 생각들이 모여서 바깥은 여름이라고 제가 제목을 많이 봐놨던 기억이 있어서 이 책으로 하게 됐어요. 그래서 김애란 작가님의 책을 읽게 됐는데 요거는 제가 새 책이에요. 새 책입니다. 어디 찍힌 데 없죠? 찍혔어 살짝. 그래서 이 책을 사면서 제가 다른 책을 조금 더 샀어요. 제가 작가님에 대해서 너무 모르다 보니까 작가님의 다른 책인 읽기 좋은 이름을 제가 요거는 알라딘에서 샀어요. 알라딘에서 13,500원짜리인데 7,100원. 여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한 권 더 사봤고요. 책이 보통 리뷰가 바깥은 여름이 이제 리뷰가 되어 있으면 보통 이렇게 두 권을 같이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읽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얘를 구입을 해봤는데 뭔가 <laughs> 중고라서 그런지 여기 잉크 자국 옆에도 <laughs> 아쉽지만 전부 새 책을 살 순 없었어요. 그래서 가장 가까이 있는 매장에서 이게 중고책으로 있다고 해서 이 책도 같이 사봤고요. 그리고 제가 좀 <laughs> 한번 준비를 하면은 진짜 약간 강박적으로 준비를 하는 <laughs> 게 있어서 하나를 더 샀어요. 젊은 작가상 수상 작품집, 그것도 10주년 특별판. 특별판 얼마나 특별해요? <laughs> 얼마나 특별할까요? 수상 작가들이 꼽은 베스트 7이래요. 이미 수상을 받았는데 그 수상자들 안에서도 가장 베스트! <laughs> 근데 이 안에 김애란 작가님 이름이 보이나요? 보일까요? 초점 좀 맞춰주세요. 제가 폰카메라여가지고 초점이 잘 안 맞는데 여기 김애란 작가님의 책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한번 읽어보자. 어떤 작품으로 상을 타셨고 대체 어떤 작품이길래 그 많은 수상하신 사람들이 이제 추천을 했는지 한번 읽어보자. 그래서 작가님에 대해서 더 알고 싶은 마음에 요거까지. <laughs> 그래서 <laughs> 김애란 작가님과 관련된 책이 총 3권이에요. 이렇게 3권. 이렇게 3권 샀고, 여기 있는 건 또 무엇이냐? 진짜 이왕 사는 거 정말 갖고 싶은 거 딱 2개만 사자 싶었어요. 근데 진짜 2개 다 땅콩문고예요. 독서 모임 꾸리는 법, 책 먹는 법. 지금 저한테 제일 필요한 거거든요. 제가 땅콩문고를 지금 시리즈를 하나씩 읽고 있는데 그게 너무 좋아요. <laughs> 땅콩문고랑 아무튼 시리즈가 진짜 유명하잖아요. 근데 땅콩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땅콩문고 시리즈는 이제 진짜 실용서에 가까워요. 실제로 어떻게 하면 좋은지에 대한 실용적인 부분을 정말 많이 담고 있어서 도움이 잘 되거든요. 그래서 <laughs> 그 중에서도 지금 당장 저에게 필요한 책을 2권을 샀어요. 지금 독서 모임을 제가 뜻하지 않게 독서 모임 장이 돼서 좀 독서 모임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도움을 얻고 싶은 마음에 <laughs> 독서 모임 꾸리는 법, 골고루 읽고 다르게 생각하기 위하여 원하나 작가님이 쓰셨어요. 출판사는 유유입니다. 그리고 얘는 책 먹는 법. 제가 책을 어릴 때부터 굉장히 많이 읽었는데요. 어릴 때 읽은 거는 진짜 그냥 취미로 글자 읽기 수준이었던 것 같아요. 최근에 이제 책을 가지고 책 리뷰를 쓰고, 그다음에 오디오 클립에 발췌를 해서 녹음을 하고, 이제 유튜브에도 책 리뷰 영상을 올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럴 때마다 되게 막막하고 약간의 벽이 보이는 듯한? 부수려면 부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저한테 책이라는 게 다른 분들만큼의 전문성을 가지지는 못한 분야인 것 같아서 어떻게 하면은 책을 진짜 내가 씹어 먹을 수 있을까 싶은 생각에 책 먹는 법이라는 책을 구매를 해봤어요. 이것도 땅콩문고 시리즈고요. 책 먹는 법, 부제는 든든한 내 편에 만드는 독서 레시피, 김이경 작가님 책입니다. 출판사는 역시 유유예요. 유유책 이거 땅콩문고 시리즈 진짜 좋아요. 이것도 너무 좋다. 독서란 정성껏 정밀히 읽는 일. 제가 진짜 요거 2권을 꼭 읽고 타인과 사회를 상상하게 하는 함께 읽기의 힘. 함께 읽는다는 게 나만 읽어서 되는 게 아니라서 독서 모임과 관련된 책을 이번에 이렇게 <laughs> 5권을 구매를 했습니다. 그럼 여기 남은 거는 뭘까요? <laughs> 제가 원래는 굿즈를 단 하나도 구매하지 않아요. 제가 이제 동생에게 책을 선물을 해줄 때가 있어요. 귀염미소의 팬이어가지고 전권을 다 가지고 있는데 그때는 제가 이제 굿즈를 같이 구입을 해서 선물을 하는데 제 걸로는 굿즈를 절대 사지 않습니다. 근데 요번에 좀 사왔어요. 요게 제일 비싼 건데 유유 출판사에서 만든 손수건이에요. 근데 제가 요즘에 손수건이 <laughs> 좀 필요해서 요거는 필요와 <laughs> 딱 타이밍이 잘 맞아서 유유 출판사에서 나온 손수건을 2,000원, 2,000포인트 주고 샀어요. 이건 뭘까요? 뭐가 뭔지 모르겠는 건 왜일까요? 이거 그건가 봐요. 왜 책이 홍보할 때 앞부분만 짧게 줄여서 나오는 홍보물이라고 해야 되나? 그건데 이번에 전삼혜 작가님이 장편소설이 나왔다고 해요. 궤도의 밖에서 나의 룸메이트에게. 근데 그 책의 일부가 지금 목차와 함께 담겨 있습니다. 에피소드 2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작가의 말이 담겨 있어요. 너는 나의 세계였으니 나도 너에게 세계를 줄 거야. 천선란 작가가 이거 추천사를 쓰셨어요. 천개의 파랑 쓰신 작가님. 요것도 읽어보고 싶었는데 아직 못 읽어봤거든요. <laughs> 소설이랑 안 친하니까 이렇게 소설에 대한 얘기를 들으면은 좀 잘 몰라요. <laughs> 그래서 좀 답답하기도 하고 그것 때문에 요즘에 제가 유튜브를 책과 관련된 북튜버 분들의 이야기를 정말 많이 듣고 있어요. 요거는 수도자처럼 생각하기. 이거는 책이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거의 홍보물인가요? 한번 뜯어볼게요.
제이 셰티 작가의 수도자처럼 생각하기 책에 대한 홍보물이 맞아요. 여름 휴가철에 만난 내 인생의 책이라는 컨셉으로 다시 한번 이제 홍보를 하려고 인쇄물이 나온 것 같아요. 제이 셰티 작가의 소개나 그 다음에 큐 앤 에이도 있고, 있죠? 여기 책 어떤 책인지 여기도 있어요. 그 다음에 리뷰, 이벤트가 있어요. 이벤트 기간 아직 남았습니다. 8월 31일까지예요. 어떤 이벤트냐면 인스타그램 아래 해시태그와 함께 수도자처럼 생각하기 브로셔의 인증샷과 도서 기대평이나 리뷰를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해 푸짐한 상품을 드립니다. 샵 수도자처럼 생각하기, 샵 제이셰티, 샵 수도자처럼 생각하기 브로셔 이벤트. 요걸로 해서 1등을 하시면 백화점 상품권 10만원짜리 1명, 스타벅스 상품권 3만원짜리 5명, 다산북스 럭키박스 10명. 그래서 발표가 9월 10일에 다산북스 인스타그램에 나온대요. 8월 31일까지면은 오늘이 17일이니까 아직 한 2주 정도 남았거든요. 15일 정도 남았으니까 이거 참여해보셔도 재밌을 것 같아요. 저도 한번 해볼까 봐요. <laughs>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요것도 책 앞부분 책의 일부를 발췌한 건데요. 문학동네에서 이번에 대불호텔의 유령이라는 강화길 작가님의 장편소설이 나오기로 돼 있어요. 근데 저도 이 책 제목을 봤었는데 제목이 왠지 뭐랄까 대불호텔이라고 하니까 약간 호텔 델루나? <laughs> 드라마를 제가 다 보지는 않았지만 일부만 봤지만 약간 그런 느낌도 있고 약간 동양적인 느낌이어서 그런 호텔 델루나의 약간 동양판 같은 그냥 저의 개인적인 이미지가 <laughs> 그런 느낌도 들어서 근데 느낌이 완전 다르네요. 이건 약간 스릴러 같아요. 마음을 으스러뜨리는 깊은 악의에서 비롯된 저주. 당신은 집어삼켜질 것인가 떨쳐낼 것인가.
귀신 들린 건물에 이끌리듯 모여든 이들의 엄습하는 정체 모를 공포. 고립된 방에서 점차 의심과 증오에 전염되는 인간의 내면과 오싹한 심령 현상이 겹쳐지는 강화계식 고딕 호러. <laughs> 저 사실 이렇게까지 무서운 내용인 줄 모르고 이거를 굿즈 선택을 했는데 <laughs> 제가 호러물을 잘 못 읽어요. 그래서 요거는 보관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은 다른 분한테 읽어달라고. <laughs> 네, 제가 호러물을 전혀 손을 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책 하울 영상은 진짜 처음이죠. 앞으로 책 하울은 언제 찍을지 알 수가 없어요. 만약에 또 다음 달쯤? 다음 달쯤 제가 독서 모임을 또 하게 되면은 또 살 수도 있긴 한데, 제가 백신이 또 예정이 돼 있어가지고 어떻게 될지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책하울 영상은 언제일지 기약이 없다는. <laughs> 그래서 오늘 김애란 작가와 관련된 책 3권, 그 다음에 독서 모임을 위한 책 2권, 그 다음에 굿즈. 다음번에는 이제 굿즈도 조금 더 다양한 걸로 한번 선택을 할 수 있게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언박싱이나 하울 영상이 처음이다 보니까 많이 서툴어요. 많이 서툰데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혹시 조금 더 보완을 했으면 좋겠거나 하는 부분은 꼭 댓글 남겨주세요. <laughs> 구독자가 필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는 다음에 만나요.